위니 흑마법사 먼저 꺼내면서 드루이드와 그 다음에 있는 용템포, 용템포가 아닐 수도 있지만 예, 한번 노려보겠다 판단했어요.
네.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뭐 어제 데이터대로 조금 용템포라고 예측을 하고 지금은 좀 위니 흑마를 꺼낸 것 같은데 좋습니다. 예, 드루이드 상대로 흑마법사 요즘에 정말 좋거든요.
네.
근데 드루이드의 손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카시아 선수 뭐 말리드루 그 자체네요 거의.
<laughs> 어제도 말리드루, 아카시아 선수의 말리드루가 좀 활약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늘도 역시나 활약을 하고 있죠. 물기가 지금은 조금 더 낫겠고요.
네, 다른 카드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상대방이 리노 흑마였을 때 뭐 글쎄요, 영능 계속 누르다가 황혼의 비명 냈는데 자연화로 썬다. 이게 가장 베스트긴 하겠지만 물기가 가장 무난하죠.
그렇죠. 근데 이거 리노 흑마를 카운터로 꺼내진 않거든요. 그래서 위니 흑마라고 봐야 돼요, 지금은. 자, 일단은 이거는 그냥 1코. 아무래도 방랑자가 영능에 안 끊기기 때문에 방랑자 나가고 그 다음 턴에 동전, 인프두목까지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아무래도 주민을 내는 거는 다음 턴 수렁수호자 나오면은 그걸 끊고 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자, 과연 수렁수호자 나가는 게 뭐 정신자극 수렁수호자가 밖에 없긴 한데 글쎄요, 과연 그것까지 좀 생각을 할지.
네. 자, 굉장히 좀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1코스트.
네, 이거는
아,
그냥 무난한 거는 사실 방랑자예요, 지금은. 네.
네.
방랑자를 나갈 텐데 아무래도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아, 주민으로. 이거는 다음 턴 수렁수호자 나오면은 끊고 가겠다.
예상을 하겠다.
예. 근데 안 나오면 일단 영능에 끊깁니다, 여기서.
그렇죠.
네. <laughs>
자, 결국은 뭐 영웅력 끊기죠.
네. 드루 입장에서는 좀 다행이에요. 어차피 이번 턴에 좀 할 플레이가 딱히 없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가 이렇게 해준 것만으로 좀 다행이고, 동전 당연히 인프두목 하겠고. 네, 그러면
동전 인프두목. 그러면 아카시아 선수
네.
멈췄나요?
고민하는 것 같죠? 이것도 전턴에도 좀 끝까지 좀 고민이 많았었던 상황인데,
지금 동전을 썼는,
아니요, 이거는 예, 내진 않았어요, 지금은. 예, 이제 냈죠.
예.
오, 비룡. 이러면 정신자극의 비룡.
정신자극 비룡 가야죠.
네.
여기서 3마나이기 때문에 글쎄 공허방랑자, 하사관, 영물까지 다 사용할지.
아, 이건 영물 먼저 쓰는 게 맞죠.
예.
아무래도 파멸의 소병 남의 잠시만요.
이거
으아!
아쉬운데요.
네네. 아, 지금은 사서보다 오히려 방랑자의 하사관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네.
휘둘러치기가 아프다? 아, 글쎄요. 자, 일단은, 예, 그래도 일단은, 예, 사서로 좀 딜 템포 올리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죠.
그래도 네. 달빛 섬광.
결성.
이러면은 글쎄요, 물기로 가도 지금
지금은 그냥 살부에 영능을 연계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그냥 한 번만, 예, 임프드목은 무시하고.
예, 이뎀, 예, 임프드목을 지금 물기로 굳이 정리할 필요가 없어서.
근데 위니 흑마법사가 그렇게 뭔가 필드가 강력하게 잡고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확실히.
네, 맞습니다. 드루이드가 좀 여유가 있어요, 지금은.
그리고 그 둠가드 한 장 버려진 게 너무 크네요.
그게 정말 커요. 정말 커요. 예.
사실 그 둠가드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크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드루이드가 둠가드를 정리하기가 좀 많이 까다롭거든요.
어렵죠.
예, 그리고 정리를 하게 되더라도 거기에 이제 코스트도 낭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필드가 살아남는 또 그런 시너지가 있는 건데, 둠가드가 이런 식으로 하나 날아가 버리면은 드루이드 입장에서는 좀, 예, 자기가 할 수 있는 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죠. 하수인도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예, 이거 양분 흡수를 하네요.
와, 양분 흡수를 여기서.
오, 이거 둠가드 날라가서 지금 양분 흡수 한 거예요.
네.
예, 봤거든요. 둠가드 날라갔어? 그럼 나 양분 흡수 쓸 게 없잖아.
그러면 쓸래?
막 이러면서 지금 쓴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러면은 단검의 임프와 방자로 갈지.
그게 좋죠. 개체수 늘리는 게.
네.
예.
자, 지금 약간 위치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늑대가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사용할지.
네, 뭐. 네, 그냥 이거 양쪽 사이드로 그냥 몰면 되거든요. 서로 서로 각각. 방랑자 오른쪽 사이드, 화염임프 왼쪽 사이드, 뭐 이런 식으로 돌리면 됩니다.
네.
뭐 단검이 좀 더 중요하다 생각하면은 이 단검 사이에다 두겠죠. 1, 2, 단. 네.
자, 화염 임프까지 나오면서 단검 쏘고 있고요. 5마나 턴. 살아있는 뿔이 굉장히 좀 잘 끊어주면서 이러면은
어우, 살포 좋죠. 여기서는 근데 천벌 드로우 먼저 보는 게 낫지 않나요? 네.
그렇죠. 맞네요, 그게.
드로우를 안 보겠다? 근데 드로우는 지금 필요해 보이거든요, 많이. 드로우를 좀 사이클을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천벌로 드로우 보고 그 다음에 예, 그렇죠.
드로우의 달빛 섬광.
그렇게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훨씬 좋네요, 지금은.
네네네.
그래서 아, 이거 오,
아, 이거 그냥, 예, 다 정리하고 영능이랑 달섬 쓰겠다. 다음 턴에 그러면 이건 비정거에 그냥 확정으로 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스트라이크라이트 선수 여기서 3마나 수인이 잡힐지.
그래도 이게 드루이드가 좀 손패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뭐 방랑자를 좀 놔두고 천벌 사이클 돌리는 게 어땠을까 생각은 되는데, 아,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영혼의 불꽃.
여기서 영불 별로 안 좋아요. 예, 이거 쓸 수밖에 없거든요, 영불을. 생존부터 하나요?
이거는 둔가드 어차피 한 장 버려졌으니까 안 쓸 거다.
예, 어차피 안 쓸 거다. 예, 나쁘지 않네요, 지금은.
네. 자, 이러면 6마나 턴.
둠가드가 하나 빠진 상황이라, 예, 충분히 해볼 수 있었던 판단 같습니다.
비장거인 나가겠죠.
네. 아, 이거 너무 <laughs> 깝깝한데요, 지금.
그래도 지금은
일단 다 쓸 수 있거든요.
네, 제거하지는 않겠죠. 달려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영불을 안 쓴다?
여기서는 한번 써볼 만한 게
그러니까 쓸 거면 근데 본체에다 쓰는 건가요?
네, 달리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아예 문제가 둠가드가 빠진 게 너무 커요, 지금.
두 번째 둔가드 믿고 달려야 될 것 같은데요.
8데미지, 10데미지.
주문 카드도 많이 빠졌고 매 턴마다 한 마리씩밖에 정리가 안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예, 달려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영불도 지금 본체를 달려야 되는 게 혹시나 다음에 또 둔가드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달려야죠. 그렇죠.
네.
판단 좋아요. 스트라이크 라이트. 남은 체력 10.
자, 하지만 여기선 물기도 있고 까마귀 우상도 있어요.
우상. 이거 우상 큰데요.
우상도 있어요, 지금은. 네, 여기서 막 1카드
여기서 우상. 별똥별만 나와도 아프고 자연의 징표.
자연의 징표! 자연의 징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
으아, 너무 거기다가 비장고인 한 마리 더 나갑니다.
그렇죠. 네. 와, 난리 났는데요? 와, 네.
자, 이러면 <laughs> 도발벽을 뚫어야 되는데 식기골렘
난리 났어요. 아, 식기골렘. 임프는 들어오고 절대 못 보고요, 이제.
큰일 나는데요. 이거 턴 넘겨야 돼요.
네. 드루이드한테, 아, 이거 <laughs> 발목 잡히게 생겼는데요, 이것도.
아, 이거 자연의 징표 안 나왔으면
뭐, 안 나왔어도 지금 다른, 예.
네, 그래도 힘들긴 했는데 지금 상황보다 훨씬 할만했거든요.
예. 그렇죠.
아, 이거 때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도발을 다른 뭐 카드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뚫을 만한 카드가.
네.
아, 근데 도발이 지금 안 뚫리네요. 게다가.
그렇죠.
예, 7데미지, 1데미지 부족해요, 지금도. 때리는 건 말이 안 돼요, 지금은.
답답하죠.
예, 그냥 넘겨야죠, 지금. 이거 안전하게 그냥 물기 쓰고 필드 정리하고.
네. 최대한 도발 하수인 체력을
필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나요? 필드를 정리할 필요가 있나요?
달리는 게 훨씬 나아 보이는데요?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물기를 쓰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도발을 지금 안전하게만 하면 이겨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식기골렘 하나 그냥 도발 아닌 비전고인으로 잡아주고 나머지 하나만 본체를 달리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어차피 이번 턴에 캐릭 잡는 것도 아니고, 예, 다음 턴에 거의 확정킬각이라서, 예, 이거 하나 달리고 이거는 식기골렘 잡을 만도 해요.
네. 그래도 필드 위에 있는 하수인들로는 제거가 안 되니까요.
예, 제거가 안 되기도 하고.
아, 이러면 확정으로 질 수가 없네요. 여기서 변수가 뭐가 있을까요? 행상인? 행상인으로 나와도 아이고, 이거는 게임이 끝났네요.
아, 없어요. 딱히 없어요. 예, 문가드도 하나 빠졌고 없어요. 네.
자, 이러면 아카시아 선수의 말리고스 드루이드가 4연승.
네.
큰일 났습니다.
그러게요. 일단은 뭐 흑마법사 좀 카운터가 될 만한 카드였거든요. 충분히 유리한 매치업이었는데 이거를 졌다는 것 자체가 글쎄요. 이러면 주술사를 한 번 더 꺼내야 되는데 다행인 거는 스트라이크 라이 선수가 그래도 카운터 카드가 아직 남아있어요.
네.
예.